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을 따라 걷게 하시고 주님을 늘 보게 하는 한 주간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이날 주님 가신 그 길을 보게 하시며 그 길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밤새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겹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끝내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맡기시고 내려오시다가 대제사장 무리와 병정들에게 잡히셨습니다. 영국 더럼의 신학자 웨스트코트가 금요일에 시간표를 사복음서를 다 모아서 정리를 해둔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저녁 식사 후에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고 오전 한 시, 새벽 한 시가 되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고 그때 대제사장의 뜰로 끌려가십니다. 새벽 두 시경 안나스의 신문을 받으시고 새벽 세 시경에는 가야바의 신문을 받으십니다. 여기에서 죽으실 수 있는 구실을 이제 대제사장들이 찾아내게 됩니다. 새벽 다섯 시 결국 그들의 공회당에서 정죄를 당하며 빌라도에게로 보내져 예심을 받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헤롯의 신문과 군인들의 조롱과 매질이 이어집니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빌라도의 판결이 이루어지고 사형이 확정됩니다. 오전 일곱 시 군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오전 아홉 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모든 세상이 캄캄하여졌고 오후 세 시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셨습니다. 잡힌 지 다섯 시간 만에 사형수가 되고 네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아서 사형대에 매달렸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이것이 바로 주님이 당하신 사건입니다. 그들의 억지스러움과 뻔뻔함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지만 유대에서 가장 신앙적이고 지성적인 집단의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폭력과 조롱 속에 골고다 언덕을 향해 가셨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질 수 없어서 다른 이가 대신 져야 할 정도로 이미 주님의 기력은 쇠한 상태였습니다. 주님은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그런데 혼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닙니다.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이 더 있었는데 누가는 그들을 행악자라고 적어 놓았고 마가는 그들을 강도라고 불렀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그들이 십자가에 달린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이유와 전혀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흉악한 죄를 짓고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과 아무 죄도 없으시면서 그들과 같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겉보기에는 똑같아 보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린 세 사람의 차이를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어차피 얼마 후면 모두 죽을 사형수로 보였던 것입니다. 실체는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던 그 순간 십자가 아래에는 예수님을 희롱하려고 입혔던 홍포를 탐욕스럽게 나누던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그걸 가지려고 서로 제비를 뽑느라 정신이 없었던 것이죠. 십자가 아래에는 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삼십오 절을 보시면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이렇게 합니다. 관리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모습은 한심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구원한다고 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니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군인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다시 희롱하면서 예수님에게 신포도주를 건네 주었습니다. 그들이 마치 배려하는 듯 했지요. 그들의 말은 한결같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면 너 자신을 구원하라 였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악인 중 하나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삼십구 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죄인들의 대답은 한결같습니다. 너 자신을 먼저 구원해라. 너가 지금 구원받아야 할 상태가 아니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이를 조롱합니까? 자기들에게 악을 행한 것도 아닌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데 대한 불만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 이런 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오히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면서도 십자가 아래에서 악행을 멈추지 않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다 같이 십자가에 달려 있지만 모습은 너무도 달랐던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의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하나는 앞서 언급한 것처럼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고 비방을 하였고 죽어가는 마당에 뭐 이런 저주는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린 또 한 사람의 악의는 달랐습니다. 사십 절 보시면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그는 죄를 지은 사람이지만 함께 십자가에 달려있는 이분이 자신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냥 죽어가는 순간이니 어떻게든 나를 살려달라라고 하지 않고 주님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자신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사실도 믿었습니다. 사십이 절을 보시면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죽어가기에 뭐든 붙잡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알았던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또 특별히 오늘 금요일을 맞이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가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있어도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렇게 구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십자가 아래에서 처참하게 죽어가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발악하듯 희롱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멋대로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아 죽어가면서까지 예수님에게 자신을 구원해주지 않는다고 악담하고 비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불평과 원망이겠죠. 그들 모두에게 주님의 십자가는 선명하게 보였지만 그들의 태도는 달랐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 누구일까요? 정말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똑똑히 알고 주님이 무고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까? 그렇다면 십자가에 달려서도 주님을 알아본 그 사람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나를 기억해 달라라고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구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죄인이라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구원자이신 주님이 나를 기억하셔서 당신의 나라에 이르게 하소서. 이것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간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니라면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아무리 쳐다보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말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실제로는 주님을 믿지 않고 자신을 믿고 가는 사람은 결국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보며 그 무기력함을 비웃고 비방하는 사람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 결국 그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까? 왜 고난주간이 되면 기도의 자리를 찾습니까? 내가 바로 주님 옆에 달린 행악자인 것을 깨닫고 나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똑바로 보기 위함이 아닙니까? 지금 내가 십자가에 달려있지 않다고 해서 내게 십자가가 있다는 사실을 부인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에 결국 내가 매달리어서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보아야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어려운 길이지만 우리에게 이것을 주께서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다가 우리의 십자가에 함께 매달리어 낙원에서 주님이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그렇게 바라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 달리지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려 내 곁에 계신 주님을 보면서 왜 그렇게 매달리시는지, 내가 이제 아오니 당신의 나라에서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구할 수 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였음을 믿음으로 느끼며 오늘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우리에게 슬픈 날이기보다는 감사하고 감격적인 날입니다. 주님이 죽으셔서 슬퍼서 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사랑에 감격하여 눈물 흘리는 것이 우리임을 깨달으시고 오늘 주님을 기억하며 귀하게 하루를 살아가시고 앞으로 여러분의 삶이 십자가와 함께 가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님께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곁에 함께 십자가에 달리시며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렇게 고통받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 늘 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셔서 주의 십자가를 이제는 기쁨과 감격으로 기억하게 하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죄인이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두어 하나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의 길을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더욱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그 곁에 함께 매달리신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도 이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가게 하셔서 이것이 정녕 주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깨닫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기쁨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약하여서 하나님 이 마음을 지킬 수 없사오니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마음 지키며 살아가게 하시고 함께 모두어 주님의 몸을 이루는 귀한 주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에게 이 기간 동안 말씀 전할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두어 하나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죽어갈 때 우리 곁에 함께 그 고통을 겪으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쁘게 그 길을 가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약하오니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약해질 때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굳건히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한 기간이 아니라 늘 주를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길이 아니라 기쁜 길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드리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주의 몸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늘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셔서 주님이 늘 함께 하시는 곳, 주님이 늘 주인 되시는 곳, 주님 이끄심을 기쁘게 따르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구원받은 삶을 누리게 됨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며 구원받게 됨을 확신하는 강도와 같이 주님께 구원받음을 기쁘게 여기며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가기를 원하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